자, 이차 함수가 지금 1, 마이너스 1을 지나고 지금 마이너스 1에서 최대값 2를 갖는다라고 했어. 자, 이차 함수가 범위가 주어지지 않았는데 최대 최소를 알려줬다는 얘기는 걔는 뭐다? 그렇지, 꼭지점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1,2일 수밖에 없네요. 자, 그런데 얘가 1, 마이너스 1을 지난다라고 했어. 자, 그랬을 때 f0의 값이니까 우리는 이차함수 이 fx를 찾아줘야 되겠더라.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지나는 점을 먼저 대입을 하면 식이 많이 좀 복잡해집니다. 자, 이차 함수에서는 솔직히 꼭지점을 활용을 많이 하셔야지 식이 좀 간단해지죠. 자, 2차항의 계수 모르니까 그리고 꼭지점의 좌표 마이너스 1,2라고 했으니 자, 요거는 반대로 1차식 이렇게 적어준다고 했지. X 더하기 1 제곱에 더하기 2 바깥에다 그냥 1을 적어주면 된다. 표준형 적을 수 있겠죠. 자, 그런데 그러니까 지금 미지수 하나 남는단 말이야. 그런데 1, 마이너스 1을 지난다고 했잖아요. 그럼 대입을 하면 얘가 2제곱이니까 4a 더하기 2가 돼서 a가 그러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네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2차 함수식을 완벽하게 찾았으니 x에다가 0을 대입한 값을 찾아주시면 얘가 1이니까 마이너스 1 더하기 2가 되는 거니까 결국 y는 1이 되겠네요. 맞지? 자, 그래서 f0의 값이니까 결국 값이 뭐가 되더라? 그렇죠. 1이 되더라.